오늘 저녁부터 내리는 눈은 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내일 다시 찬 공기의 영향을 받아서 아침에 많이 춥겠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내일 새벽과 아침에는 오늘 내린 눈이 얼어붙어서 미끄러울 수 있으니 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아침도 춥습니다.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영하 10도 내외, 그 밖에 중부지방은 영하 5도 내외에서 하루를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남부 내륙 지역도 영하권에서 시작하는 곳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차츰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중부지방부터 내리는 눈은 밤사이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까지 경기 동부 그리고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강원도에 5에서 15cm, 그 밖에 수도권과 충북 북부, 경북 북동산지에 3에서 10cm 폭설이 예상되는 만큼 눈으로 인한 피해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는 1cm 내외로, 그 밖의 지역에는 1에서 5cm의 눈 또는 5mm 내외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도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 밖에 내륙에서도 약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인 모레는 오후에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남해안까지 확대되겠습니다. 한편 차츰 기온이 오르면서 주말에는 평년보다 높은 분포를 보이며 포근하겠고요. 월요일에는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밤 사이에 많은 눈이 내려서 미끄럼 사고 위험 높겠습니다. 보행자 안전과 교통안전에 평소보다 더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